오늘은 9월 29일입니다. 무더위도 지나갔고 얼마 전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많이 왔습니다. 그 영향으로 이제는 가을의 분위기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 지금 현재 온도는 영상 15도 정도 됩니다. 가을이 시작되면서 수확을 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길가에 강아지 풀들도 저렇게 가을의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얼마 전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고추밭에서 흘러내린 돌과 흙이 도로로 내려와 있습니다. 고추는 거의 끝물로 가고 있고요. 옆에 배추는 요즘 금값이라는 배추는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제 수확과 갈무리를 향해서 농장이 주변이 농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고추나무를 정리하고 고구마를 캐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10월부터 다시 도시 중심의 생활로 생활을 할 것 같은데, 앞으로는 주말에 들어와서 영농 작업을 할 때 영상을 가끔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